자, 이제 요거트 메이커로 청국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시도해 봤는데 오늘 이틀째가 되어서 잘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요거트 메이커 위에 잠바로 한 겹 이렇게 덮어놨습니다. 좀 더 보온이 되기 위해서. 네, 지금 우유곽 한 팩 정도 들어가는 크기의 이런 요거트 메이커인데, 예, 요플레를 만드는 기계인데 이틀이 돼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청국장이 잘 띄어졌는지. 지금 약간 물방울이 맺혀져 있고요. 유리컵 안에 이렇게 넣고 종이컵으로 뚜껑을 덮었습니다. 예, 지금 냄새는 나지 않고, 냄새는 안 나고 지금 하얗게 이렇게 균이 좀 발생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좀 끈적끈적하게 발효가 됐는데요. 그죠? 오, 이렇게 자꾸 젓가락으로 저어 보니까 낫또처럼 끈적끈적하게 올라오네요. 보이시나요, 잘? 예, 젓가락으로 이렇게 저어 보니까 예, 진이 엄청 잘 나고 잘 띄어진 것 같습니다, 지금. 예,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너무 끈적거려 가지고 되게 좀 강해요. 본드처럼 되게 강해요. 예, 화면으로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실제로는 엄청납니다, 진짜. 예, 잘 띄어지네요. 지금 요거트 제조기, 예, 요거트 메이커로 한번 집에 있어서 만들어 봤는데 잘 되네요. 저는 이제 짚을 사용하지 않고 균은 이게 종균을 사용했습니다. 어, 온라인에서 파는 구매해서 뿌려 가지고 발효를 시켰습니다. 그리고 콩은 전기압력 밥솥으로 콩을 삶았고 이렇게 한 이틀이 지나서 보니까 진짜 낫또처럼 잘 만들어졌네요, 지금. 냄새가 거의 안 나요, 지금.
예, 아주 청국장이 잘 만들어졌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만드셔도 될 것 같고 집에서 지금 요거 메이커로는 따뜻하긴 한데 아무래도 조금 온도가 좀 높지 않을 것 같아서 안전하게 잠바 같은 거를 한 겹 더 덮었습니다. 저는 일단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한번 시험 삼아 해봤는데 어떻게 결과가 잘 나왔습니다. 야, 이거 어떻게 먹지? 네, 감사합니다.